엠넷 와이드 시청자 여러분, Do you wanna be 블락비? 안녕하세요, 블락비입니다.
변신에는 한계가 없다는 개성파 아이돌 그룹 블락비. 가요계 악동이라 불릴 만큼 톡톡 튀는 개성이 가득한 블락비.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시끌벅적 요란했던 그들과의 만남, 와이드 스타뷰에서만 지금 공개합니다. 색다른 시선으로 만나보는 블락비의 다양한 모습, 블락비의 매력 왓츠캠에서 확인 가능? 이곳은 어딜까요? 바로 블락비 싱글 앨범 잭팟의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인데요.
안녕하세요. 예, 엠넷 와이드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락비입니다. 네. 저희 이제 지금 뮤직비디오 찍고 있어요.
잭팟.
잭팟 베이비.
늘 파워풀한 모습을 선보인 블락비의 무대에 최초로 군무가 추가됐는데요. 군무의 멋있는 모습도 잠깐 다시 재간둥이 악동으로 돌아간 블락비. 이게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인지 장난하는 모습인지 구분이 안 가는데요. 오, 여러분 보셨어요? 태일씨 큰일 날 뻔했어요. 당황하지 않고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태일씨 안무를 이어가네요.
태일이가 지금 방금 찍으셨죠? 안무를 하다가 불을 맞을 뻔했어요.
제가 인접성이 좀 높아요.
불탈 뻔했어요.
제가 바로 그냥
그거 꼭 네, 자료화면으로 해서 다시 한 번만 리플레이
당황도 안 했어요. 아까 보세요. 딱 오는 거 보고 바로 왼쪽으로
이렇게 안 피하고 이렇게 피했어요. 이렇게.
싹 그냥.
이거 비교하면 나온다 이제. 나 전 이렇게 피했어요. 그런데 현실은
이렇게 피했어.
영상 확인해보니 태일씨 당황하면서 불을 피했는데요. 그래도 다치지 않아서 다행이에요.
경희를 보십시오. 저 쉬는 시간에도 댄서 누나들을 꼬시려는 저 수작. 자, 경아 순간 포착 당했습니다.
댄서들에게 작업 걸다 딱 걸린 박경씨.
자, 지금 순간 포착 당했습니다. 경희 평소 문란한.
뛰어 뛰어 뛰어.
와우, 뮤직비디오 촬영장에 늘씬한 러시아 댄서들이 등장했는데요. 박경씨 침 닦으세요. 블락비 멤버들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시간, 러시아 미녀들과 함께 뮤직비디오 촬영을 시작했는데요. 그 어느 촬영보다 열심히 하는 블락비 멤버들. 이때 박경씨 사심 채우기 급급했어요. 박경씨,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지금 무슨 일인지 모르겠는데 외국인 분들이, 외국인 연기자분들이 들어왔어요.
사실 아니야? 아니, 사실 근데 뮤비 찍는데 뮤비 집중이 안 돼요. 지금 저 뒤에 러시아 분 때문에. 아.
아까 전부터 계속 러시아 여성분들 너무 좋다고.
아니, 좋은 게 아니라.
아니, 저 노란색 분이 가장 좋다고. 아까
아니, 눈, 눈을 어디다 둬야 돼요, 진짜로. 뮤비 촬영에 집중이 안 돼요, 진짜로. 이게, 이게 둘러보다가 이렇게 딱 하면, 어? 이렇게 돼요. 규리 씨 죄송합니다. 어쩔 수 없어요. 남자인지라.
지금 뮤직비디오를 찍어야 되는데 집중이 안 되고 있어요.
똑같은 소리 하고 있어, 박경이야.
형이랑 똑같은 소리 하고 있어요.
역시 같은 방 쓰거든요.
역시 룸메이트의 마음 통하는 법이겠죠? 색다른 시선으로 만나보는 블락비의 다양한 모습, 스타뷰 셀프캠에서도 확인 가능한 블락비 매력 대방출! 오늘 와이드를 위해 특별히 블락비 멤버 중 일 일 엠씨를 모셨는데요. 블락비의 거침없는 모습을 모두 공개한다는 셀프캠의 주인공은 블락비에서 잠방을 맡고 있는 박경씨입니다.
갑니다, 갑니다. 가까이 있는 멤버부터. 네, 여기 지금 블락비 대기실 현장. 태일씨.
네.
안녕하세요, 태일씨.
네.
일 일 리포터 박경입니다.
네.
네. 태일의 추리닝 공항 패션이 화제가 연일 화제예요. 지금 검색 예, 예.
아, 그래요? 검색 올랐어요? 아.
앞으로 시도해보고 싶은 공항 패션이 있다면?
우리 멤버들이 아, 코스프레를 하는 거예요.
어떤 코스프레요?
그러니까 그 뭔가를 코스프레해서 누가 더 못났나 하는 거예요, 대회를.
네. 그 못난 거 하시면 이제 지지 않는.
그쵸, 그쵸.
예, 그쵸, 그쵸.
하면 지금 절대 질 수 없죠.
아.
그래서 예, 코스프레해서 공항으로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비비씨 여러분, 공항에서 블락비 코스프레로 변신한 모습 만나더라도 놀라지 마세요.
지코씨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어, 지코씨 오늘 머리 색깔이 아주 화려하십니다.
네.
프로듀서로서의 지코가 되게 까칠하다는 소문이.
네. 아, 사실 까칠하다기보다는 그 역량에 따라서 이제 제 반응이 나온 거죠.
가장 프로듀서, 프로듀싱 할 때 가장 까칠해지는 멤버.
네, 알아서 카메라 돌려주시면.
아, 피해자 재호씨.
재호씨 표정 관리 부탁해요, please.
피호씨 안녕하세요. 피호씨. 오늘 너무 잘생기신 거 아닙니까? 오늘 비주얼 폭발이라는 소문이 있던데요.
어제 어제.
아, 어제가?
엊그제 엊그제.
오늘은요?
오늘 살짝 지쳐있어.
어, 근데 왜 이렇게 잘생겼어요? 요즘 비주얼 왜 이렇게. 어, yes, yes.
Yes, yes, yes. 방금 쓸라 했는데 웃었어. Yes, yes.
피호씨, 왜 다른 멤버와 달리 에스엔에스를 안 하는 이유는?
제가 굉장히 감성적인 아이여서요. 혹시나 그 뭔가 마음 먹었을 때 뭔가 기분이 안 좋거나 이럴 때 오그라드는 글을 올리거나 제가 기계 치여가지고 혹시 막 이상한 걸 올린다거나 이럴까봐 실수를 할까봐 일부러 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혹시 에스엔에스 약자 아세요?
One, two, three.
알아요.
뭐, 에스엔에스가 뭐의 약자죠?
어, 구원의 눈길 보내요, 피오씨.
Social, social network 소시티 소,
<laughs>
Social network
네?
소다, 소다.
솔라빔, 솔라빔.
시스템.
시스템. <laughs> Social network system.
Yes, yes.
어, 예.
Yes, yes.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아니야?
와이드 때문에 두 분 다 에스엔에스 약자 배웠네요.
피오씨, 얼마 전 글로벌 M 카운트다운에서 Let It Go를 완전 멋있게 부르셨는데
네. Yes, yes. Yes, yes. Yes, yes.
지난 사월 삼일 글로벌 M 카운트다운에서 투피엠 닉쿤, 걸스데이 미나, 엠블랙 지오, 블락비 피오가 겨울왕국 오에스티 Let It Go를 열창해 화제를 모았는데요.
Let it go.
랩 말고 후렴구를 진지하게 불러주세요.
후렴구 몰라요?
후렴구가 뭐죠?
Let it go 방금 부르신 거예요.
Let it go, let it go. Just so so. Let it go, let it go.
정신가출 안녕 피오씨.
재호 씨는 잠깐 건너뛰고요. 네.
나 왜?
비범군. 그다음에 이제 제, 재호 씨가 근데 오늘 여기 대기실에 안 보여요. 그래서
야, 나 여기 있거든. 재호 나 아파갖고 못 왔어. 나 여기 있거든.
아, 제, 재호 형 인터뷰는 뭐, 어, 아, 아쉽, 다음 주에 아쉽지만.
다음 주에 몸이 안 좋대요.
네. 비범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비범 씨 지금 오 잘생기셨네요, 비범 씨.
아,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질문이 있어요.
네, 뭐죠?
비범군의 미니홈피를 들어가 봤는데, 예, 배경음악이
제 미니홈피요? 닫혀 있을 텐데요. 네.
박경 제일 웃기게 나와.
토마토 쿡의 솔직하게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놀랐다고 합니다.
네. 토마토쿠가 아니고요.
토, 아, 토마스 제 잘못 아니에요.
토마스쿠.
토마토 쿡이라고 써 있어요. 토마토 쿡.
아, 그래요?
아, 토마스 쿡 양과 만나신 건가요?
진짜 토마토 국. 토마토 국.
네?
토마스 쿡 양과 만나신 건가요?
토마토 국.
아, 남자분이세요.
남자예요. <laughs> 남자 선배님이세요.
아, 아 남자 선배님이시군요.
네.
아, 셀카의 신이라고 포털 사이트 검색어에 셀카의 신이라고 이렇게 올랐어요, 검색어에.
아, 진짜요?
예.
감사합니다.
현재 갤러리에 저장되어 있는 셀카의 개수는 아, 사백십일 개가 있네요.
사백십일 개가 있나요, 제 사진에? 네. <laughs> 이게 다 제 셀카고요.
셀카의 신 인정.
네. 진짜 많네요, 그거 보니까.
셀카 찍, 찍으실 때 각도기로 유명하시잖아요.
아, 네.
한번 각도 한번 보여주세요. 어떻게 셀카 찍으시는지.
남, 옆라인이라고 하죠. 옆라인이 잘 나오고 이렇게 쳐다봐주면 되는 거죠.
네네. 한 이 정도인가요? 지금 이 정도?
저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이 정도인가요?
아, 네.
눈빛 한번 써주세요.
눈빛?
셀카의 신이 되고 싶다면 비범 규칙 기억하세요.
박경 씨?
네. 잘생기게 나오고 있나요?
네, 잘생겼습니다.
안녕하세요.
블락비에서 채소를 맡고 있는데 스스로 자신에게 새로운 별명을 붙여준다면?
아장, 아장, 아장.
귀여, 귀여운 거.
폴짝, 폴짝.
쭈꾸미. 문어.
쭈, 쭈구리, 쭈구리, 쭈구리,
뭐 도랑용. 불의 옥자.
저 경, 경희 씨.
불의 옥자, 불의 옥자요, 불의 옥자.
불의 옥자. 가지.
네?
뭐 사마귀.
그, 이런 거 있잖아요, 뭐.
멸치,
날개, 날개를, 날개를.
메뚜기,
이름 메뚜기. 날개는 이름 방아쇠.
멸치.
여기는 박경월드.
평소에 좀 적극적으로 합시다, 진짜. 이럴 때가 적극적으로 하지 말고.
색다른 시선으로 만나보는 블락비의 다양한 모습, 셀프캠에 이어 이번에는 블락비 시선캠.
그녀는 오늘도 카메라를 들었다.
그런데 태일 씨가 카메라 들고 촬영하면 카메라를 거부하는 스태프와 영혼 없는 인터뷰.
파이팅! 대박! 와, 멋있어 멋있어.
우리 뮤비 감독
특종을 위해서라면 최선을 다하는 브이제이 태일, 드디어 특종 잡았어요.
와이드 연예뉴스야. 완전 귀엽다 너.
이렇게 옆에 있으면 너무 얼굴 크기 차이 나나요 지금? 살짝 뒤로 가야 되나 제가?
조금 차 나긴 해.
우리 귀여운 새론이가 저희 뮤비 때문에 지금 계속 고생을 해주고.
귀여운 새로운이.
어때? 오빠들 그래도 많이 보니까 좋지. 너가 꿈에 그리던 너, 너가, 너가 꿈에 그리고 티비에서만 보던 아이돌 오빠들 실제로 옆에서 보니까 어때?
어, 꿈에 그리던 일곱 오징어를 보니까 어때?
원빈 선배님보다 우리 보니까 어때 느낌? 오징어들 같냐?
아니에요.
막, 막 팔다리가 짧어 막. 요즘에 중학교에서 가장 핫한 아이돌이 누구야?
블락비?
엎드려 절받네요, 박경씨.
그 중에 가장 인기 많은 사람은? 네, 그냥 한 명만, 그냥 한 명만 골라야 돼요. 그 누가 있죠? 이제 카메라 대고 얘기해 주시면 돼요.
안 알려줘.
<laughs> 안 알려줌.
그럼 이렇게 하나 둘 셋 찍기로 하자. 하나, 둘, 셋.
안 알려줘.
안 알려줌. 역시 귀여워, 역시.
요즘 애들은 빠르단 말이지.
요즘 애들은 대답도 잘 피해.
곤란한 질문에도 웃으며 대답한 새로운 양 수고했어요.
살릴 거 진짜 많을 거예요.
없을걸요?
아, 힘들어. 아, 몸이 너무 아파요. 어, 진짜 무겁다 근데. 어, 어 되게 무거운데 생각보다.
일일 브이제이 태일씨 수고했어요. 색다른 시선으로 만나보는 블락비의 다양한 모습, 블락비 매력 여기서 끝낼 수 없겠죠. 계속해서 블락비의 뮤직비디오 촬영은 계속되는데요. 러시아 댄서 누나들과 함께 신나는 댄스 타임 가지고 있는 블락비 멤버들. 그래서일까요? 지칠만도 한데 점점 에너지가 팍팍! 악동 아이돌 블락비 에너지는 어디서 나오는지 궁금한데요. 그래서 준비했지롱! 블락비도 피해갈 수 없다. 스타들의 무장해제를 부르는 와이드 큐메라 타임! 큐메라를 처음으로 찾는 재호씨.
어, 어, 돌아가고 있는데 이거? 안녕. 넌 카메라니? 블락비 중에서 가장 사람들을 의식하는 멤버는 경희. 축제 차량을 타고 가잖아요. 그러면 옆에 고등학생이 지나가면 의식을 하게끔 만듭니다. 창문을 내려요. 그래서 잉 창문을 내립니다. 너네 아이돌 좋아해? 경희가 블락비 안 좋아해. 블락비 아니에요? 이러면 그래 나 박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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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경이야 이렇게 그, 그지? 네. 경희 그지?
뭐야 이건 뭐지?
두 번째로 큐메라를 찾은 카메라 바라기 박경.
박경이 생각하는 블락비 외모 순위는 일 위 재호,
설마 그거 아니죠?
이 위 박경, 꼴등은 지코. 좀 뭐랄까 싹수없게 생겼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얼굴만 놓고 보면 되게 못생긴 얼굴이거든요. 블락비 중에서 가장 사람들을 의식하는 멤버는 뭐 아무도 쳐다보지 않는데 마스크를 쓴다던가, 정확히 정확히 아무도 쳐다보지 않는데 마스크를 쓰는 사람이 있죠. 바로 재호 형. 솔직히 재호 형 누군, 재호가 누군지 아세요? 지금 제가 이 말을 해서 재호를 한번 쳐보실 수는 있어도 아무도 몰라. 재호, 재호가 누군지. 자고, 저기 자고 있는데 지금 깬 것 같아요. 제가 얘기해가지고.
걱정 말아요. 재호 씨는 꿈나라에 있어요.
비범 오빠에게 눈물 셀카란?
기억이 나지 않을 것 같아서 제작진이 특별히 준비한 비범의 눈물 셀카 사진.
미쳤었나봐요. 죄송합니다. 다시 이런 짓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뷰를 통해 만나본 블락비의 반전 매력, 강한 에너지로 무대를 압도하고 완성도 있는 음악을 통해 눈과 귀를 사로잡는 뮤지션 블락비. 음악을 향한 남다른 열정으로 똘똘 뭉친 일곱 남자 블락비, 와이드가 응원할게요.